일단 프로 하면서 처음으로 이게 겪게 되는 이제 플레이오프였는데 되게 좀 신선한 경험이었고 되게 즐겁게 한 것 같습니다.
선수들이 잘 해줘서 우선 이제 PIX를 3대 1로 이겨가지고 되게 기분 좋고요. 이제 다음부터는 이제 진짜 좀 강팀들만 있는 그런 구도에서 좀 잘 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패치가 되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 픽들을 연습 과정에 쓰는 과정에서 좀 좋다고 생각했었는데 오늘 3경기를 져버려서 조금은 티어 정리를 다시 해야 될 것 같고, 그래도 최대한 메타에 좀 근접한 것들을 찾으려고 노력했었는데 일단 티어를 좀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조금. 이제 젠지 경기에서 나왔었고 이제 미드로 쓸 생각을 잘 못하고 있었는데 누군가 했었나면 이제 선메이커 선수가 했었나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써봤는데 실제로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써보게 됐습니다. 이제 아무래도 좀 원딜들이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좀 너프를 먹고 나서 이제 스몰더라는 픽도 이제 그 한화생명이 한화생명 e스포츠 팀이 그 바이퍼 선수가 썼었어가지고 써봤더니 그래도 좀 무난하게만 넘기면은 초반 부분을 넘기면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했는데 조금 생각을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우선 Moham 선수가 되게 렐이라는 픽에 대해서 되게 자신감이 있기도 하고, 그리고 아까 질문 중에 이제 Moham 선수 어떤 부분을 보고 이런 부분에서 제가 전부 다 대답드리기는 좀 어렵지만 좀 둘러 말하면은 좀 전반적인 케어나 그런 것들이 좀 더 좋다고 생각을 해서, 그리고 콜도 제가 들었을 때는 이제 매번 다 그런 정답에 가까운 콜을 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좀 중요한 콜들을 중간중간에 한 번씩 하는 그런 것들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.
일단 렐 자체 챔피언은 일단 이동기가 있고 이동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전환이나 아니면 위험한 자리를 좀 잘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좀 렐 같은 거를 많이 기용했던 것 같고, 그래서 상대 조합 같은 경우가 오브젝트에서 싸움이 많이 날 것 같아가지고 렐을 픽한 이유도 있습니다.
아칼리를 생각하고 뽑았던 건 아니긴 하지만 이제 저의 다른 픽들이 너무 잘 뽑힌 편이라서 이제 야소를 고르는 게 가장 합당하다고 생각해서 고르게 됐습니다. 사실 뭐 어차피 다 만나게 될 것 같아가지고 이제 승자조로 가도 패자조로 가도 그래가지고 그냥 먼저 만난다 느낌 하나일 뿐이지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.
일단 LCK 정규 시즌을 할 때는 좀 되게 긴장을 많이 하는 편이었는데 이제 항상 느꼈던 게 밥을 잘 먹으면 잘 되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 거 좀 잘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
저번에는 이제 프로빌라를 이기고 나서 이제 두 번 다 져버려가지고 팬분들을 그런 무대에서 만날 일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꼭 만나 뵙고 싶고요. 그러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겠습니다.
이제 정규 시즌 때 제가 생각할 때 이기긴 했지만 좀 많이 아쉬웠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때마다 항상 팬분들이 항상 잘할 거라고 그렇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좀 그런 부분에서 좀 자신감 많이 찾던 것 같고 이제 남은 플레이오프에서도 강팀밖에 안 남았긴 했지만 그래도 항상 오늘같이 시원한 경기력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인터뷰 수고하셨습니다.